뭐 카제님, 뭐 어제 많이 힘들지 않았어요? 어제 진짜 엄청 빡세게 했잖아 우리가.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오랜만에 했는데,
네네.
어, 와, 저 아직 안 죽었더라고요.
아, 이게 좋게 말하면은 실력이 녹슬지 않았다. 하지만 나쁘게 말하면은 어 뻔뻔 아닙니다. 게임 진행할게요. 가겠습니다.
아싸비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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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절대 팀키하지 마세요. 절대 팀키하지 마세요. 견제, 좋아요. 견제, 견제, 견제. 밀치기, 밀치기, 밀, 밀치기 먼저. 좋아요. 스왑하세요. 기본기 가세요. 기본기 가세요. 기본기, 기본기 가세요. 기본기. 네, 안녕하세요. 기본기 왜 안 쏴? 왜 잡아야죠. 샷건 두신 분들이 잘해줘야 돼요. 아, 또, 근데, 나도 근데 총 어딨냐, 근데 나? 아, 쟤 또 왜 나갔어? 갑자기? 튕겼나? 자, 갑니다.
아싸비오.
잠깐만요. 고, 자, 고, 자, 고. 튕겼나봐요. 다시 또 올 겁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글 안 써도 되니까 빨리 들어와. 자, 먼저, 먼저 갈게요. 집중, 집중. 아, 진짜 이거 예상 못했는데. 제가 너무, 너무 장난을 쳤네요. 가겠습니다. 뒤, 뒤, 뒤. 진짜 정말 제대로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자, 견제, 견제, 견제. 아, 미친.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어요. 무시, 무시, 무시. <laughs> 아, 왜 그래, 오늘? <laughs> 견제. 스테, 스테 먹어, 스테, 스테 먹어놔요. 견제, 집중. 집중, 집중. 왜, 그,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 뒤로 백, 일단 뒤로 백, 일단 뒤로 백 준비 몰립니다. 웨이브. 웨이브 옵니다, 웨이브 옵니다, 웨이브. 자, 한방샷 잘 쓰세요, 한방샷. 중요합니다. 한방샷 잘 써요, 한방샷. 이게 중요한, 중요한 포인트예요. 한방샷. 잘 써요. 자, 피 먹고 가겠습니다. 한 타임 한 타임 쉬면서 갈게요. 여기서 swap이 일단 기본적으로 돼야 되거든요. swap이 딸리면 뒤로 빠지세요. 괜히 막 앞서가가지고 맞지 마시고요. 자, 견제, 견제. 천천히. 자, 선두 제가 할게요, 이제. 제가 합니다. 선두 제가 합니다. 한 명 저한테 오셔야죠. 한 명 저한테 오셔야지. 스테 먹어요, 스테. 스테 먹어요. 자, 견제. 잘 봐요. 집중, 집중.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캔슬. 샷건 교환. 세골 교환. 자, 앞에 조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쪼, 쪼끼 뭐야. 이 새끼 왜 안 되죠? 왜 딜이, 딜이 안 먹는데? 왜 딜이 안 들어가지? 아, 뭐야. 이거 의자, 의자 때문에 그런가? 가요, 그냥 가, 그냥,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캔슬. 자, 무조건 좀비 몰리면 어떻게 된다? 구석으로 가면 됩니다. 기본기요, 기본기. 자, 무조건 좀비가 몰리면 구석으로 가야 됩니다. 무조건 막 싸우시면 안 돼요. 기본 맵과 다르기 때문에 정말 긴장하셔야 됩니다. 띄엄띄엄 포인트 잡을게요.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탱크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자, 포인트만 계산하세요. 포인트만. 고맙습니다. 포인트만 계산해요. 포인트만. 자, 탱크는 여기 그냥 돌면서 막으면 돼요. 굳이 꼭 뒤로 갈 필요 없습니다. 좀비 우선 처리. 그냥 돌면 돼, 그냥. 굳이 막 할 필요 없어요. 쏘지 마요, 쏘지 마, 쏘지 마. 한 번 더 쏘지 마세요. Go. Boomer. Boomer인가? 뭐야? Boomer인가?
그거 맞아요.
Boomer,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맞을 뻔했다. 무조건 그 기본기가 때리고 튀고 때리고 뒤로 가고 때리고 뒤로 가고 그렇게 하면 돼요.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견제. 자, spitter 조심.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해야겠죠? 자, 절대 스킵 안 됩니다, 여기는. 포인트가 중요하죠? 자, 잡고요. 말리면 가면 돼요. Step one, go! 자, 포인트만 잡으면 뭐 끝까지 뭐 문제가 없네요. 자, 내려가고요. 자, 빨리 오세요. 여기선. 여기서 달리면 돼요. 좀비가 별로 없습니다. 달리면 됩니다. 오케이. 헌터인가? 오케이. 끝. 레마교환. 다음 치도. 현재 레포데와 새로운 맵과 함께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일본어는요. 그 일본어는 그것만 좀 해주세요. 백업만 해주세요. 일본어는 저의 그 김카제 또는 저 백업만 해주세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일본어? 그냥 백업만 해주세요. 백업, 백업 위주로만 가보겠습니다. 좀 약간 좀 바꿀게요, 계획을. 자, 길길이는요, 방어 태세를 많이 갖추시고요. 뭔지 아시겠죠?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캔슬. 자, 지금 시청자분들이 다 자나봐, 근데. 지금 벌써 다 잘 시간인가요? 자, 견제. 어, 뭐야, 왜 안 맞아? 왜, 왜, 왜 안 맞냐? 분명 후라이팬 땡강 소리 들었잖아. 근데 안 맞, 이게 안 맞는다니까. 이런 버그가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것도. 좀 약간 의외인데? 호호. 분명 맞았는데도 딜이 안 들어가. 이런 버그 같은 거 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아, 좀 그렇네요.
아마 평생 안 고쳐질 것 같네요, 그 부분은.
탱크, 탱크 없다고요?
그 부분은 평생 안 고쳐질 것 같아요.
그냥. 자, 여기서. 자, 위치 있죠? 포인트만 잡아주세요. 포인트. 포인트만 잡고 갈게요. 포인트. 자, 포인트 중요합니다. 포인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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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카, 카운트 이거 보시고 잘, 네, 하시면 돼요. 뭐, 샷건 왜 안 집어져? 아, 뭐야? 아, 뭐 또 뭐야? 또 뭔데? 어, 이 사람 방금 봤죠? 방금도 버그야, 방금도. 방금도 버그죠? 샷건이 안 집어져. 어, 이상해, 진짜. 자, follow me. 일본어 백업 잘해주세요. 백업만 해주시면 된다. 백업만. 자, 이렇게 좀비가 없다는 건 탱크가 뜰 수도 있다는 건 얘긴데요. 제가 먹을게요. 아, 물론 뭐 어제 그 라스트 스탠드보다는 뭐 그렇게 긴장은 안 되는데, 아, 이거 막판에 좀 문제인데 걱정이 되긴 하네요. 자, 빨리 오세요, 님들. 파밍에 너무 이렇게 오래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 배틀그라운드 아니에요? 자, 갑시다. 일단 캔슬. 이쪽도 캔슬.
탱크.
아, 오케이. 뒤로 백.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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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백. 좋아요. 일단 뒤로 백.
조키 오네요, 조키.
일단 뒤로 백. 좋아요. 좋습니다.
조키.
자, 잘하고 있어요. 자, 이게 막아줍니다. 이게 막아줍니다. 이게 막아줍니다. 조심, 조심, 조심. 무조건 거리 벌려야 됩니다. 근탄할 거 아니면은 붙으면 안 돼요. 자, 캔슬 때려버리시고.
자, 캔슬. 붙으면 안 돼요. 붙으면 안 됩니다. 부, 절대 붙으면 안 돼요. 어, 일부러 지금 방금 죽을 뻔했죠, 방금. 붙어서. 붙으면 지는 거야, 이거. 붙으면 안 돼요. 이게 그런 게 있어요. 레포데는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아. 네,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고! 자, 부머. 부머 있죠, 부머. 조심하세요. 아, 이게 뭐냐, 이거 왜 안 가죠? 됐고, 됐고. 넘어갑니다. 이쪽 캔슬을 때리시고 쭉 가면 되죠? 여기 위쪽에 또 뭐가 있지? 저기 아마 저 사 층인가까지 올라가면 아마 아이템은 있긴 한데 굳이 저거 먹겠다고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뒤에 분들 빨리 오세요. 앞에 부머.
네.
어딨냐? 뭐 있는 거야, 이게? 오, 오른쪽에 있나?
왼쪽이요.
자, 캔슬. 천천히. 캔슬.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부머 어딨어? 왜 안, 안 보이지? 부머 소리 계속 들리는데? 자, 좀만 더 가면 이제 거기죠. 막는 구간이죠. 막는 구간도 약간 이렇게 편법이 있습니다. 만약 이게 패치가 안 됐다면, 이게 만약에 안 좋게 패치가 안 됐다면, 어, 보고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는지. 저걸 누르잖아요. 발전기 누른 상태에서 다 총 정비하고 저기 위에서 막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담벼락 위에 있으면 안 되거든요. 담벼락 위에 있으면 안 되고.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방금 죽을 뻔했다. 자, 키 먹고 가겠습니다. 피가 육십 되면 무조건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자, 복귀하시면 돼요. 다시 아까 같은데. 자, 고! 고! 다시 복귀, 다시 복귀, 다시 복귀. 여기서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늦게 올라가면요, 탱크 뜹니다. 탱크랑 웨이브랑 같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난이도가 상향이 엄청 되죠. 그런 부분만 조심하면 돼요. 자, 담벼락 위에 올라가지 마요. 담벼락이 뭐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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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 틈 위에, 틈 위에만 올라가지 않으면 탱크 뜨지 않습니다. 이게 뭔가 그게 있나봐. 라인, 라인 버그? 그런 게 있나봐요. 자, 캔슬. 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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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봤습니다. 여기선, 여기선 스나가 더 유, 유명해요. 유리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어, 뭐야. 캔슬. 좋습니다.
천천히 대기하죠. 천천히. 뭐 있는 거야? 지금 위쪽에 아직도 부모가 있는, 있는가 본데?
뭐 아래 있어요, 아래.
음흠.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닙니다. 끝난 거 아니에요. 저기 넘어가면 안 돼, 저기. 넘어가면 안 돼요. 넘, 넘어가자면 탱크 뜹니다. 이 버그만 잘만 유리하면, 잘만 이렇게 하면은 편해져, 난이도가. 앞에 스모커. 쪼킹. 밀치기. 그렇지. 거기 사다리 쪽에는, 거, 거기 사다리 쪽으로 한 명이 있으면 되고요. 여기 세 명 있으면 돼요. 자, 캔슬. 또 옵니다, 웨이브. 끝난 거 아닙니다. 다 멈춰야 돼요. 시참이요? 어, 저희가 이거 끝나고 아마 끝날 것 같은데 혹시 내일 가능하세요? 포녀님? 혹시 포녀님 내일 가능한가, 내일? 내일 가능하시면 내일, 내일 같이 할 수 있는데. 어, 깜짝이야. 짜죠, 짜죠, 일단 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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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죠. 그렇죠. 자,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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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니, 너? 근처 부머? 이상한데, 이거. 일단, 아까 제가 말했겠지만, 일 번호, 길길이 잘 들으세요. 렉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사양을 낮추면 돼요. 렉이 없어요. 사양을 낮추시면 됩니다. 포녀님 제 말 들으셨나요? 내일, 내일 가능하지 않으세요? 자, 이제 내려갑니다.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이제 내려가세요. 총 정비하시고요. 이 총이 무슨 총이더라, 이거? 이거 뭔 총이야, 이거? 혹시 내일 몇 시쯤 가능하세요, 포녀님?
탱크 나왔습니다.
네네, 잡고 갑니다. 잡고 갈게요. 이게 새로 나온 총인데, 이 연사가 대따 빨라, 이게. 백으로 치면 에스엠지죠? 벡터라고 하더라, 벡터? 어우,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그 다음에 총알도 많아. 금방 죽죠, 이런데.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그리고 시간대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시간에 맞춰볼게요. 아, 나 채팅창보다, <laughs> 씨. 아, 나 채팅창보다. 아, 진짜 정말. 아, 씨. 짜죠, 짜죠, 짜죠. 오케이. 자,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저희 전혀 문제 없어요. 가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이런 자세로만 가면, 아, 뭐, 쉽죠? 깨, 깨는 거네. 자, 캔슬 해주시고, 여기도 캔슬 해주시고, 쭉 넘어가 주시고, 여기 아마 스테, 아, 비아그라구나. 먹으시면 돼요. 자, 캔슬, 캔슬. 좋아요.
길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 화살표가 써있죠? 저거 스텝 먹어요. 스텝 먹었나요? 자, 여기까지 뚫, 네, 여기까지 뚫어놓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길길이는 오늘 이, 삼 년 만에 해보는 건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랜만에 참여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합을, 합도 안 맞추고 지금 저렇게 잘하고 있어요, 길길이가. 어, 이해네? 네가 정말 게임에 소질이 있는 아이구나. 어, 초고수는 아닌 것 같고. 어, 그건 아니야. 어, 그건 아닌 것 같고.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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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앞에 헌터. 헌터. 그쵸. 좋아요. 이쪽으로 갑니다. 아, 그 반지의 제왕 맵도 참 괜찮긴 한데, 그 재밌죠, 그 반지의 제왕 맵. 반지의 제왕 맵을 하면 포뇨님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그거는 뭐, 난이도를 어렵게 하면 어려울 수 있긴 한데, 그거, 그 반지의 제왕 맵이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그 디펜스 아죠? 디펜스, 포뇨님. 디펜스 아시나요? 디펜스? 그냥 디펜스처럼 막는 거예요, 디펜스. 한 포인트 끝나면 또 이 단계 디펜스. 이 단계 끝나면 삼 단계 디펜스. 이거 왜 이걸 못 들어와, 왜? 진짜 일본어. 뭐야, 일본어. 왜 이래? 아, 뭐야, 왜, 왜. 다음으로 가죠. 현재 여러분들은요, 때려 짓밟히고 있는 일본어와 함께합니다. 아, 근데 이거 개인적인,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본어 요즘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실력이 왜 이렇게 낮아졌어요? 예전에 내가 아는 그 일본어 실력이 아닌데? 일본어 원래 잘했는데 왜 이렇게, 왜 그러지? 자, 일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챕터죠. 일단은 여기서. 자, 먹고 가겠습니다. 피를 팔, 구십 이상으로 만들어주고 시스템을 갖춰서 또 가죠. 나이스. 좋습니다. 견제. 자, 견제. 자, 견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캔슬. 그치. 좋아요. 포인트 잡고 가요, 포인트. 카타나. 이렇게 가면은 아예 문을 왜 닫아, 왜? 아, 저 어렵긴, 어, 정말 어렵긴 어렵네요. 쉬운 맵이 아니라서. 캔슬. 이쪽까지 오세요. 빨리 오셔야 됩니다. 아이고, 빨리 오셔야 되는데. 빨리 오셔야 되는데.
그치. 견제 천천히. 그치. 피 먹고 갈게요. 저 백업 좀 해주세요. 어? 어? 일본어. 자, 일본어가 좀 빨리 좀 오셔야 됩니다. 일본어. 지금 너무 뒤늦게 있는데, 네, 빨리 좀 붙어주세요, 일본어. 자, 아이템 먹고요. 아이템 빨리 먹어요.
아싸비오.
제가 먹겠습니다. 소생, 소생기 있어요? 소생기 어디 있어요? 없는데? 내 앞에 안 보이는데? 자, 천천히. 잘하고 있어요. 선생님, 내일 어떻게, 시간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뭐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싸비오.
일자스나 가겠다. 자, 이쪽 넘어가고요. 탱크 있죠? 뒤로 백합니다. 뒤로 백. 일단 좀비 우선, 좀비 우선, 좀비 우선. 아, 왜 이거밖에 없냐, 왜? 아이템이. 에케 같은 거 먹으면 좋은데. 그게 없네. 자, 씹어주고. 좋아, 좋아. 잘 주고 있어요. 잘 주고 있습니다. 잘 주고 있어요. 지금 잘하고 있어. 왜 안 넘어가? 왜 안 넘어가? 왜 안 넘어가? 이 맵이 그 투명, 투명 책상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조금 그렇네, 이게. 오케이. 다음, 다음. 좋아, 문제 없고요. 뭐, 이런 자세로만 가면, 뭐, 괜찮네요. 오케이. 그쵸. 아, 좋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빨리 붙어주세요. 빨리 붙어주세요. 빨리 붙어주세요. 자, 여기도 탱크가 아래쪽에 아마 고중어 뜰 거예요. 근데 우리 멤버들 왜 이렇게 말을 안 하죠?
아싸비오.
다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조용히 해?
마이크가 꺼져 있었네요. <laughs>
설마 지금까지 마이크 끄고 말한 건가요?
그러네요. 나 바본가?
아, 정말. 자, 뒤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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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백. 여기 사각지대. 좋습니다. 좋아. 자, 천천히. 천천히 캔슬, 천천히 캔슬, 천천히 캔슬, 천천히 캔슬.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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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을 수 있죠? 막을 수 있죠? 그쵸. 끝났죠. 자, 카우님 이거, 카우님 이거 보고 배우셔야 됩니다.
마이크 꺼진 줄도 몰랐네.
카우, 카우님, 네, 카우님하고도 할 거예요. 자, 네.
탱크.
자, 그냥 돌면서 갈게요.
어, 가면 안 되는데, 근데. 웨이브도 같이 올 텐데.
아, 그래요? 그런가? 그런가? 그러네?
봐봐요.
그러네? 그러면 앞에다가 화병 뿌리고 그냥 뒤에, 뒤로 쭉 가서 가면 될 것 같은데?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아, 뒤로 백!
불 묻혀놨으니까 그냥 계속 뒤로만 가죠, 그냥.
그렇지. 그래도 뭐 다행이네요. 그렇게 막 엄청나게 오진 않네요. 레포데 법칙상 일단 일반, 일반 매치에서는 한 화면에 좀비가 삼십만 정도 뜨는데 일단은 뭐 뜨는 거 없으니까 쉽네요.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웨이브가 또 와요.
네. 자, 일 번 그러다가 맞습니다. 일 번호. 지금 일 번호 지금 돌덩이 지금, 지금, 오, 맞을 뻔했는데 지금. 자, 캔슬, 캔슬. 역시 어제에 이어서 카제가 있으니까 너무 쉽네요, 게임이. 난이도가 너무 내려갔어, 지금. 전문가를 하고 있는 건지 시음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어제 그 제가 말씀드린 거 혹시 잘라주셨나요?
아직 편집도 안 했습니다.
아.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편, 아직 편집 자체도 아예, 아예, 아예 안 했어요. 근데, 근데 어제 뭐라고 했죠, 근데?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제가?
네.
어제 카제가 뭐라고 했죠, 근데?
뭐, 그, 내가 있어서 깼다, 뭐, 이런.
네?
<laughs>
<laughs> 샷건 줘, 샷건 줘, 샷건 줘, 샷건 줘, 샷건 줘. 샷건 줘, 뚫어주세요. 이야, 길길이 이제, 오, 위치킬러네.
영.
여기서 샷건이 좋은데, 샷건이 없네요. 자, 현재 지금 파이프 하나, 그다음 부모집 하나 있죠? 아, 앞에 가서 그냥, 그냥 부모집만 뿌리면 끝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좋습니다. 부모집 대기, 자, one, two, go! 던지세요. 달리게.
탱크 나오면 어떡하죠?
안 나오겠지? 한번 믿어보자, 한번. 안 나오는 걸 필요할 텐데. 안 나오는 걸 필요할 텐데. 나오나요? 안 나오네요. 아, 아무리 rating이 높다고 하지만 나오질 않네요. 새로운 맵에서는 그런 게 없는 건가? 새로운 맵에서 그런 게 좀 없어서 그런가? 일로와, 일로와. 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덤벼, 일로와.
<laughs> 너는 안 된다니까, 일본, 어? 길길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나한테 두 번 죽었어. 아, 이게 바로 일본어와 나의, 나의 실력입니다. 알겠습니까? 응? 아, 정말. 아니지. 이건 스나 총발이 아니지. 내가 잘해서 그런 거지. 그렇죠? 아니야, 안 맞는 게 아니고 네가 못 쏘는 거야. 근데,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일본어가 나랑 또 대결하기 위해서 바로 뒤에서 카제가 또 살렸다는 얘기야. 카제가, 카제가 더 사악해, 진짜. 어? 그걸 또 싸우라고 뒤에서 또, 또 살려주고 또, 또. 야, 진짜. 역시 뒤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제일 무섭긴 하죠. 음. 자, 자, 현재 여러분.